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독도까지 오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잠시 후 본선은
6시입니다. 6시에 지금 도동항이고요. 오늘 독도를 가려고 왔습니다. 근데 도동항 그 내비 찍고 왔는데 뭔가 여기가 옆인 것 같고 저쪽으로 걸어가 봐야 되나 봐요. 그래서 여기가 맞는지 아닌지 <laughs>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걸어가야 되는 건가? 저기를? 오늘 날씨는 좋다고 하는데 접안이 될지 안 될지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독도 가는 배는 뭐 도동항, 사동항, 저동항 다 있는데 저는 일부러 어?
쉬마려운데?
쉬말이 없다고?
쉬마려워.
저쪽으로 가보자. 저기 아마 항구에 가면 있을 것 같아. 저는 일부러 도동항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도동항이 한 번도 못 올 것 같아서 와봤는데 여기 주차를 못 할 수도 있다고 그 선박 업체에서 개인 차 가져오면. 근데 주차할 때는 진짜 많지는 않네요. 사람들이 일로 다 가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이 시간에. 근데 진짜 울릉도는 어제 첫날에도 느꼈지만 다른 사람들 말들처럼 우리나라 같지 않습니다. 그런 막 자연 경관이, 오 이거 뭐야, 이건데? 어? 이게 언제 들어왔어? 이거 같은데? 어디서 타는지 모르겠네. 이거. 아, 여기서 터미널 맞네. 여기가 터미널이 맞네요. 우와, 배를 지금 대는 거야? 우와, 신기하다. 시스타, 나 혼자 밥을 먹고의 시스타를 예약을 했습니다. 씨스타11호. 와. 그래서 독도에 가는 배가 9시 5분에 도착. 감사합니다.
7시에 요 1층에서 빨간 배 승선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20분 딱. 정말 만약에 접안하면 보게 되고 아니면 돌고. 독도에 대해서 아느냐?
그렇다.
뭐냐, 독도가?
섬.
섬?
응.
무슨 섬이냐?
돌.
돌? 돌섬? 그렇지. 그 독도가 근데 왜 중요하냐?
우리나라의 대표 그 어쩌고 저쩌고니까.
대표? 그래서 중요한 것인가?
아니, 거의 메인이랄까?
그럼 메인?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거는 AI나 하는 짓이다.
나는 AI가 아니다.
그럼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독도가 너에게 무엇이냐?
네?
독도가 무엇이냐?
동도와 서서로 이루어진 섬이죠.
아, 그치. 왜 중요하지?
50분에서 1층에 빨간 배 승선하신대요.
자, 독도가 왜 중요하지?
지금
왜 중요하지?
안 배웠는데.
어? 몰라? 네, 감사합니다. 여기 뭐 매점도 있구나. 오, 여기 친구 좋네.
우리 여기야?
아니, 자리가 안 좋은 자리. 아, 저장돼 있네. 가 7번이다. 가가 어디지? 가 저쪽이네. 가 21이네.
가 21.
아, 떨어져 있네. 아, 혼자 여기 앉아야겠다.
나
따로 발권해서 자리가 떨어졌어. 1시간 40분.
지금 현재 동해상의 너울성 파도 때문에 선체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선내에서 화장실 가시거나 이동하실 때는 선글라스 반드시 벗으시고 난간 잘 잡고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독도까지 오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잠시 후 본선은 독도입도 예정입니다. 독도는 국민 모두가 함께할 자연유산이며 천연보호구역입니다. 독도 내에서는 음식물을 드시거나 흡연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독도 내에서는 음식물을 드시거나 흡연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양지하시기 바라며 출발을 알리는 기적이 울리면 바로 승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들보다 먼저 하선하시겠다고 미리 통로에 나와 계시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조반이 완료될 때까지 좌석에 앉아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난리입니다, 난리.
어? 멀미했어? 어? 정말로?
화장실 가서 토했어.
언제 멀미했어?
마지막.
마지막 중에? 뭐 핸드폰 봤어? 약 먹었는데 토한 거야? 이런. 드론을 날려야겠군. 아, 근데 허가는 받았는데 왠지 눈치가 보이는데? 뭐지? 허가 B구역에 있답니다. 이상하네. 다른 데 가서 날려봐야 되나? 왜 저기서 안 되지? 허가를 안 해주면 승인은 됐는데 왜 안 해주는 거지? 어떤 분은 드론을 신나게 날리고 계시는데 저는 드론이 안 날아갑니다. 허가는 받았는데 저 비행기 드론 자체의 비행 금지 구역 설정을 해제를 하고 왔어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그 무슨 불가 지역인데 허가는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씨, 나도 왜 안 돼. 안 날아. 열받아. 저걸 풀려면 또 뭐 네트워크 연결해서 풀어야 된다고 하는데 드론은 포기하고 그냥 눈으로 보겠습니다. 막 음악 같은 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 막 애국심을 고취시킬 <laughs> 스피커에 음악 같은 게 흘러나오면 사람들이 막 더 감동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열받아. 아, 이게 막 있을 데가 없네. 워낙 사진들을 많이 찍어서 한 곳에 있기가 어렵습니다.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이런 걸로 올리시는구나. 물건을. 아, 저기 저 계단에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군요. 독도 경비대가. 아하. 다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는구나. 손가락 같이 생긴 거에. 아, 나 영상인데? <laughs> 영상인데? 뭐? 무슨 사진? 아, 저기랑 사진을 찍는 거야? 손가락 같은 거?
저 따봉 바인 것 같은데 따봉 이러고 있던데?
드론으로 찍지 못했습니다. 아, 좌절스럽습니다. 그래도 독도를 봤습니다. 조금 기분이 안 좋습니다. 드론이 안 돼서. 와, 날씨 좋네. 도동항입니다. 요 시간, 그러니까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여기서 또 독도 가는 배가 있더라고요.